오! 승리! 돌격 돌격! 어? 미드네. 뭐하지?
오케이. 한잔 하겠나?
공포주 들고 하면 되겠다.
보고 있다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시간이 다 돼가는.
어? 미니언의 Q로 쓰네? 처음 보는 거라 당황했나? 아, 이거 잘 안 박던 곳이라 좀 헷갈리네.
그것이 문제로다.
이거 갱당하면 이길 것 같은데? 여기 깔고 여기 있잖아. 전진! 이창! 나이스! 오케이 오케이. 오졌죠? 미드 차이. Bottom을 한번 뛰어보자. 어야, 이거 와봐봐봐. 아, 씨발. 여기 있어? 어우, 씨, 뭐야 이거.
Bye, have a great time. Bye, have a great time.
아니 뭐 이득은 봤는데 스펠도 뺐고. 아씨, 씨발 왜 가지? 이거 AP 키아나. 멈출 수 없는 사이드 로밍. 어이, 뭐야 이거. 못 죽여? 아니 저거 이
그것이 문제로다.
저거 죽겠는데? 아니 이동기도 있는데 그냥 돌아가면 되지. 저걸 꼭 굳이 라인으로 지나가야 돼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날 버려. 난 죽은 목숨이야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어? 어?
잘한다 루시안. 아닌가? 잘한다. 아닌가? 이게!
제압되었습니다.
간다 간다 간다. 왜? 왔어! 박아 박아. 이 새끼. 어?
가고 있다.
지는 거 같은데? 흐름이?
시간이 다 돼가는군.
응? 아닌가? 오! 승리! 돌격 돌격! 잠깐 잠깐, 아파 아파. 아, 1번! 자양동이 핑이 좀 튀나봐 오늘. 밖에 비가 오나? 누른 것 같은데. 아니 근데 살았어도 있잖아. 초식에 날린 게 더 클 수도 있어. 지금 템칸도 안 필요하고 이거는 의도된 플레이입니다. 저거 뭐 살았다고 뭐가 바뀌었겠어?
잘 들린
응? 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호 뭐야, 루시안 개고수인데? 역시 top 루시안이야. 딜리싱 에이팅 하는 거 봐. playmaking 하잖아. 원딜 루시안 저런 거 안 돼. Logical 판단력, 침착함, 빠른 판단력, 쌍권총의 위협으로!
침착함, 빠른 판단력, 총사령관의 위협으로 승부한다.
와, 벌써 4개야?
좀 아플 거야.
라인 들어간다. 아니,
아, 왜 아직도 상대탑 위가 남아있습니까?
이봐요 미친놈씨, 미니언 안 드세요?
버그입니까?
점화, 노궁, 바론 가자. 나이스! 다 빼놨죠 제가? 저 형 살려야겠는데? 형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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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지마! 좋았다. Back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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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ck. 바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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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론. 아이, 좋았고.
요거 형님 penta! Penta penta penta! Penta! 와! Pentakill! 잠깐 인비터스 게이밍 간접 체험이었습니다. IG의 평소 모습이 이렇구나 라고 아시면 돼요. 아, <laughs> 역시 우리 형이야.